사실 요즘에 생각해보면 우리 큰애가 30살이 되고 둘째도 24살이 되고 막 막내는 중학교 3학년 다 컸어요, 애들. 그러니까 정말 할 게 없어요, 집에서. 뭘 하겠어요? 누가 집에서 밥을 먹어요? 집에서 밥도 안 먹어요. 애들 둘은 나가서 살지. 하루 종일 모든 사람들이 집 밖에 나가서, 우리가 집 밖에는 왜 나가요? 성장하기 위해서 성장의 장소를 찾아 나가는 거잖아요. 애들도 그래서 학교 가고, 남자도 그래서 회사 가고, 응? 대학생도 그러니까 아침부터 나가고 토요일 일요일도 친구 만나러 나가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자기 성장과 다 연관돼 있거든요. 북드라마도 이제 1기 시즌 1, 시즌 2 나눠지는데 다음 주가 시즌 2 시작이에요. 왜냐면 왜 나눴는지 아시겠죠? 아니 이전에 못 읽었으면 그냥 이번 주부터 하면 되지. 이전에 못 읽어서 북드라마를 안 하는 거는 그건 또 뭐 하는 거야. 참 나는 너무 핑계가 다양하다고 생각해. 그냥 하면 되지 아무 때나. 그래서 아예 그냥 들어오라고 저희가 일부러 시즌 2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시즌 2의 첫 번째 책은 오프라 윈프리가 쓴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이라는 책인데, 그 책이 너무 좋아서 저는 영문으로 된 책을 두 권을 더 샀어요. 왜냐하면 반드시 이 사람이 영어로는 이 단어를 번역은 이렇게 됐는데 어떤 단어로 이걸 표현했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그 사람 나보다 언니예요. 10살이나. 10살. 그러니까 왜 되게 기분 좋은 게 나보다 꼭 띠동갑이거나 나보다 10살 앞에 있는 사람이 열심히 사는 걸 보면 기분 좋은 게 저 나이 되면 나도 저렇게 살아도 되겠네라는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주잖아요. 근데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면은 사실 나 못지않게 바쁘게 살거든요, 그 사람. 근데 왜 그렇게 사냐고 오프라 윈프리에 대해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오프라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나를 키우는 게 너무 재미있다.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잘한 나를 쳐다보고 또 나를 성장시키고 잘한 나를 쳐다보고 나이가 먹을수록 내 안에 있는 나를 성장시키는 게 나는 평생 너무 즐거웠다. 그래서 제가 왜 나이 60에 유학을 가고 싶어하고 왜 지금 이렇게 오늘도 굉장히 영어와 함께 싸워요. 아침부터 새벽부터 엄청난 그 스트레스인데, 사실 여러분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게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두드려서 여기가 아프지 않으면 내 몸이 아무 짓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이 무슨 짓을 하면 스트레스가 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북드라마 왜 들어갔어? 책 못 읽어 환장하겠어. 이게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나도 나 자신을 되게 키우려고 그 애를 쓰고 있고, 56세에 걸맞는 김미경이 되기 위해서, 66세면 66세에 걸맞는 김미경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비슷한 사람들끼리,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서로 그 성장을 도와주고, 내가 맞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게 나는 김미경 캠퍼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막 늘어지는 분들은 아마 처음부터 안 들어왔을 거예요. 무서워서. 어떻게 일주일에 숙제를 3개를 하겠어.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점심을 누군가와 같이 먹었는데 이분은 삼성이라는 회사에 오랫동안 다니다가 은퇴하신 분이에요. 길을 잃었어요. 여러분, 많은 회사를 다닌 남자들이 회사를 나오면 길을 잃습니다. 왠지 아세요?
회사가 날 키워주는 프로그램에 나를 맡겼기 때문에 내가 나를 키우는 걸 잘 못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서 24시간 내가 뭘 해야 되지라는 이게 뭐가 있냐면 목표가 있으면 시간 관리가 돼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지금 오늘 여기 김미경 캠퍼스 들어와서 너무 좋은 열정대학생이 돼서 제일 좋은 이유를 몇 개를 대라 그랬더니 한 분은 하루 종일 아침에 일어나면 나이도 이제 56세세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힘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책도 일주일 동안 읽는 것도 너무 바쁘고 그래서 그 스케줄을 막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우울증으로부터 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한데 우울증이 왜 있었냐면 우울증 안에 나를 그냥 둔 거지. 근데 막 책을 읽고 막 바쁘게 살다 보니까 숙제하느냐고 바쁘고 또 지역 모임을 거기는 확실히 하나 봐요. 되게 재밌대요. 네트워크 모임이. 그래서 막 나가서 열정대학생들끼리 토론하고 막 이러면서 배울 것도 많아지고 그래서 내가 열정적인 곳에서 자꾸 있으니까 내가 원래 있던 곳으로부터 멀어졌는데 사실은 거기가 내가 빠져나와야 될 곳이었다는 걸 나와서 알게 됐다고. 그래서 정말 이 공부를 한다라는 기쁨은 뭐냐 하면은 나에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왜 사람이 되게 있을 만한 곳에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원래 내 자리였구나. 있을 만한 곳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이 선서와 같이 내 안에 있는 천재성도 발견하고 성장하고 또 내가 나를 사랑하는 가장 큰 방법이 나를 키우는 거잖아요. 내 안에 있는 내가 자라나고 또 자라나서 죽기 전에 가장 성장한 모습을 보고 죽는 거. 이게 인간한테 너무 중요한데 이게 아빠라고 그래서 안 해요? 엄마라 그래서 안 하겠어요? 할머니가 됐다 그래서 안 하겠어요? 사실 엄마, 할머니 뭐 이런 건 다 그냥 내가 사는 동안 갖게 되는 선택적 신분에 불과하잖아요. 그죠? 이게 나는 내가 살아야 되는 한 인간으로서 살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육체를 갖고 태어난 거는 손으로 뭐 만져보라고 이게 달려있는 거잖아요. 이걸 안 움직이면 괜히 달려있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육체를 왜 갖고 태어났을까요? 여기 있는 걸 모든 걸 쓰라고. 쓸 게 참 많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20년간 뭘로 하면 손으로 장인이 되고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인가 탁월해지면 이 탁월함은 반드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요. 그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면 뭐가 와요? 사람들한테 감사하다는 피드백이 오게 되죠. 그것 때문에 내가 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이도 내 신분도 내가 어떤 처지에 있건 이걸 전혀 가리지 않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일단 대학생이 되신 거 되게 축하드리고 저랑 그 저번 1월달 입학식 때 그런 얘기를 고미숙 선생님이랑 나누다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진짜 전적으로 동감해요. 모든 사람이 공부를 할 때는 공부하러 온 것까지가 90%다. 모든 변화, 인생의 변화는 온 것까지 90% 다 된 거예요. 여러분 일단 교회 예배 보러 가잖아요. 그럼 꿇어 앉는 순간 90%는 다 지가 한겨.
그리고 목사님 얘기하면 울기 시작하는 거 뭔지 알아요? 90% 때문에 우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왜 우리 서울역에서 누가 yes 이러면 하면 <laughs> 이러잖아. 근데 지가 지발로 교회 가면 막 지가 울잖아. 그게 뭐냐면 그게 90%는 다 자기가 한 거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사실 공부하러 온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왔다라는 건 90% 여러분들이 이미 여러분의 변화를 다 이끌어낸 거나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이 공부를 해나가면서 여러분이 조금씩 채워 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채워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몇 가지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이 저는 책으로 자신을 연마해 나가는 것이 제일 좋아요. 여러분 책 앞에서 울어본 적 있어요? 우리 나이 정도 되면은요, 누가 우리한테 충고하면 걔랑 사이가 멀어져요. 너나 잘해, 너나! 이렇게 되잖아요. 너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되고, 너 일주일에 책 한 권이라도 꼭 읽어. 그러면 됐어! 뭐 얘 나를 무시하고 그래. 너나 책 읽어. 그러니까 뭐든지 우리 나이쯤 돼서 결혼하고 나서 자녀교육 이렇게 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돈 이렇게 써라, 남편과 관계는 이렇게 해라, 무슨 책을 읽어야 된다, 자기개발 이렇게 해라, 너 이런 식으로 시간 관리하면 안 된다. 누구 얘기를 듣건 기분이 나빠요. 근데 제가 살아보니까 나한테 아무리 못되게 독하게 야단을 쳐도 사이가 안 멀어지는 건 책밖에 없어요. 책 앞에서는요, 아무도 못, 그러니까 왜냐하면 책은 나와 1대1의 관계이기 때문에 혼났다는 느낌이 안 들면서 혼이 나요. 네. 그러니까 책은 참 부드럽게 야단치지 않아요, 우리를. 막 대놓고 야단치기. 부의 감각 같은 책을 읽으면서 카드를 자르게 된 건 정말 부의 감각 같은 책을 읽으면서 내 돈에 대해서 내가 버는 건 열심히 벌었는데 나가는 돈에 대한 존경심이 없었구나라고 계속 이렇잖아요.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다음 장 만나면은 또 깨닫게 되고 다음 장 만나면 또 깨닫게 그렇게 300페이지 동안 30번을 야단 맞으면서 내가 수정되게 하는 건 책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책을 전혀 안 읽고 살았잖아요, 거의. 정말 어하다 보면 1년에 한 권도 안 읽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누가 나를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아무도 날 가르친 사람이 없다는 건 내가 되게 원시적이고 웃긴 사람이 되겠다는 뜻이죠. 아, 아니에요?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고집스럽고 이상한 말만 했을 거예요. 진짜 그래요. 그래서 책도 안 읽고 이러는 사람이 자녀 교육은 무슨 수로 제대로 하겠어요? 다 엉망이지. 책 앞에서 깨닫게 되고, 두 번째는 책 앞에서 무릎을 꿇게 해야 되잖아요. 무릎 꿇어본 적 있어요? 완전 반성. 무릎 딱 꿇고 잘못했습니다. 두 손 번쩍 들어본 적 있어요?
그렇게 돼요. 근데 제가 책을 읽는 실력, 여러분도 책 읽다 보면 책 읽는 실력이 쌓였을 텐데 이제 한 10권 이상 되면 이제 책 읽는 실력이 쌓여요. 이게 쌓여요, 분명히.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 알아요. 여러분도 책을 읽다 보면 아마 북드라마단한테 좋은 책을 선정해달라고 하면 나중에 그 책이 진짜 베스트셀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작정을 하세요. 적어도 내가 1년 동안 10번 정도, 10권의 책에게 눈물을 흘리거나 무릎을 꿇거나 사죄하거나 진실한 마음으로 책과 대화할 수 있는 책을 내가 10권만 만난다면 그거는 이 세상에 진짜 좋은 멘토를 10명을 만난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멘토 자꾸 만날라 그러지 마세요. 실제로 만나보면 진짜 말도 못하고 이상한 멘토가 많거든요. <laughs> 책이다. 사람은 <laughs> 말로 할 때랑 조용히 내면으로 들어갔을 때랑의 그 언어의 차이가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장 조용히 내면으로 들어갔을 때 쓴 게 저자들이 대부분 책이고, 그래서 막상 강연에 가보면 책보다 못한 강연회가 또 많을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자를 만나면서 이분 너무 만나고 싶어 못 만나서 서러워할 거 하나도 없고 책으로 만나면 충분한 거다. 이렇게 그래서 책에 대한 여러분의 value를 높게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 책을 잘 따라오시는 거. 그래서 반드시 다른 숙제 못해도 북드라마 숙제를 하는 걸 우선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시간이 남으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 되게 자존감 떨어지게 학교를 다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선생님이 시키는 건 다 해야 되고 안 하면 자기는 열등생이다 생각하는 사람이 제일 자존감 떨어지게 학교 다니는 거예요. 그냥 학교를 내 맘대로 주무르세요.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그냥 하지 마, 하기 싫으면. 하고 싶은 것만 해요. 남과 비교 같은 거 절대 그런 거 하지 마. 걔는 시간이 많았나 보지. 어? 난 대신 딴 거 했잖아. 그럼 됐지 뭐. 그게 신경 하나도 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 수학을 되게 못했거든요. X가 이동하면 무서웠어요. 무서워 진짜. X가 이동하면 무섭고 막 도형 면적 같은 건 내기 싫어서 안 냈어요 나는. 그래서 난 중2 때부터 수학을 한 적이 없어요. 고3까지 진짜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갖고 1번에다 한 번을 치고 그냥 잤어요. 학력고사 때. 그러면 딱 25점 나오는 거 아시나요? 풀면 진짜 큰일 나요 그거는. 그래갖고 근데 나는 수학이라는 걸 내가 수학적 사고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수학을 안 한 것뿐이지. 여러분 자신이 하는 행위를 요렇게 보지 말고 저기 하늘 위에서 내려볼 수 있어야 돼요. 항상 거리 조절을 하세요. 고통이 심할 때는 멀리 떠나세요. 그래서 하늘에서 쳐다보면 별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해석이 되게 안 될 때는 저기 10년으로 가세요. 그래서 10년 후에서 쳐다보면 이까짓 아무것도 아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무엇인가 볼 때는 그 미시와 거시를 이용하셔야 돼요. 인생을 바라볼 때는. 그래서 거리 조절하는 거예요. 너무 가까울 땐 멀리서 한번 보고, 또 멀리서 보다가 안 될 때는 가까이서도 들여다보고, 어떤 건 멀리서 보는 게 잘 보이고 어떤 건 가까이서 보는 게 잘 보여요. 근데 대부분 남과 비교를 하는 순간이 어떤 거예요? 이렇게 코에다 대고 옆에를 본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한국에서 막 애들 지지고 볶고 막 키우다가 막 뉴질랜드만 가봐라. 멀리서 보면은 이상하죠. 그죠? 아우, 왜 한국에서 저러고 살았나 몰라. 여러분 장소 바꾸고 거리가 바뀌면 내가 생각했던 가치관이 확 바뀌는 경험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멀리 보세요. 세 과목 다 왜 해야 돼요? 막 그래서 카페에 보면은 막 저는 이 세 과목 숙제를 다 못할 것 같아서 시작을 못했는데 그게 말이야 뭐예요 도대체? 누가 하라 그랬어요? 아, 내가 필요한 건 북드라마 하나야. 그리고 나한테 필요한 거는 누군가 째려보는 게 필요해. 그래서 내가 사실 이거 뭐 99,000원 내고 이것도 가입을 안 하면 내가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서 그래도 책이라도 50권 읽고 정독을 해서 올리고 누가 나한테 별표라도 붙여주고 내가 여기 했다는 느낌만 받아도 나는 성장해. 그러니까 내가 내 삶에 대한 계산을 내가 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남이 계산하게 두지 말라고. 넌 세 개 중에서 왜 하나밖에 안 해? 너 왜 두 개밖에 안 해? 난 세 개 다 했는데 이게 유치한 애들이랑 놀지도 마. 듣지도 말고 그냥 내가 계산한 거야. 나는 이거 하나만 했으면 된 거야. 그럼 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한테 점수를 주는 자기만의 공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느 상황에 가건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옛날에 그 제가 처음 강의 시작했을 때 나는 이거 잠깐 하고 말 게 아니라 이거 내 친구거든. 나 얘랑 같이 나는 강사라는 직업이랑 같이 죽으려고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모든 직업은요. 데리고 갈 때 무덤으로 데리고 들어간다 그러면 성공해요. 얘를 통해서 빨리 이렇게 돈 벌고 빨리 먹튀해야지 그러면 그 직업이 나한테 돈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모든 직업은 어떤지 아세요? 죽음에 들어가기 직전 10년 전에 다 시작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90에 해도 된다고요. 여러분 70에 모델 생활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요. 나이 65세 때 그림 그리기 시작한 사람이 있고요. 그냥 그것이 돈이 되건 안 되건 내가 죽을 때 나만 내 육체만 그 무덤으로 갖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되게 좋아했던 거 하나 같이 데리고 가야지. 이게 뭐예요? 그게 직업이에요. 그러니 애들 다 키워놓고 50에 해도 빨리 50년이나 있다가 데리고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언제건 상관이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이 직업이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나의 노력 플러스 운도 어느 정도 작용을 분명히 해요. 세상 흐름과 운과 이런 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내가 즐기고 있는 거에 집중하면 돼요. 자, 봐봐요. 스키 탈 때 어떻게 타요?
스키 타봤어요?
네.
탔어야 되는데. 타보시면 알 거예요. 아! 그네. 모든 운동이 다 그런 작용이니까. 자, 그네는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까지 많이 가야 되는 거죠. 스키도 마찬가지예요. 스키도 타잖아요. 그러면 여기 간 힘으로 여기로 오는 거지, 여기 간 거 따로 있고 이쪽으로 가야지 힘 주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 많이 가고 싶잖아요. 왼쪽으로. 그러면 오른쪽에다 힘 주면 저절로 그 반동에 의해서 왼쪽으로 가고, 왼쪽에 길게 가면 오른쪽이 길게 가고, 왼쪽 짧게 가면 이쪽으로 갈 때 짧게 가요. 그러니까 결국 어떤 거냐면 힘은 다른 데서 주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돈에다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가 이 일을 좋아해, 나는 이 일을 너무 잘하고 싶어, 여기다 힘을 주면 돈은 저절로 이렇게 벌게 되는 그런 원리. 이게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요. 돈을 벌려고 막 무엇인가를 하다가 보면 거기에는 뭐냐면 이 직업, 이 일에 대한 그 진실성 이런 거 있잖아요. 성실성, 그리고 속이 다 빙계되기 때문에 그래서 돈이 안 벌리는 거예요. 왜 돈을 쫓으면 돈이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돈 속엔 컨텐츠가 없거든요. 컨텐츠는 여기 있어. 그러니까 컨텐츠에 힘주면 돈은 저절로 따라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물론 그것이 시간차가 있어요. 운이 있으면 빨리 따라오고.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요즘에도 뭐 젊은 친구들 돈 일찍 버는 거 뭐 이렇게 뭐 young and rich에 대해서 얘기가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내가 여기다 힘을 세게 준 만큼 이쪽으로 와야지 이게 정상적 이치인데 힘 별로 안 줬는데 갑자기 일로 확 갔다는 건 뭐예요? 그게 사고인 거예요. 그래서 젊었을 때 돈을 너무 빨리 버는 거는 그 사고에 속해요. 사고에 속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돈에는 모든 희노애락과 컨텐츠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돈이 만약에 내가 그 돈 안에 나라는 사람의 인생과 나라는 사람의 생각이 온전히 담겨져 있지 않으면 이 돈은 사고를 반드시 치게 돼 있거든요. 돈이 갈 곳을 몰라서 아무데나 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돈이 튀는 곳에 내가 어느 순간 가 있죠. 그러니까 돈이 시키는 짓을 하거나 돈이 원하는 짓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걸 돈이 할 수 있도록 받쳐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돈이 너무 나보다 돈이 크면 어떻게 돈이 나를 누르죠. 돈이 내 스승이 돼버리고 돈이 내 인성을 다 지배해버리는 상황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나보다 돈이 너무 많아. 그럼 이 돈이 하고 싶은 일들이 많겠죠. 많은 돈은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잖아요. 그 돈이 시키는 일에 어린 몸이 쫓아다닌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박자가 안 맞아지니까 이게 사고가 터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일찍 돈을 많이 버는 게 절대로 좋지 않아요. 나이에 맞는 돈을 버는 게 맞고, 그리고 모든 돈에는 독이 딸려 들어오는 거 아십니까? 독 딸려 들어와요. 나는 경험해봐서 알아요. 내가 노력한 것보다 조금 너무 운이 세게 들어와서 돈이 많이 들어오면 반드시 그 다음에 30%가 독이라서 뭔 일이 납니다. 최고의 돈은요, 아무 일도 안 나는 돈이에요.
왕창 들어오고 왕창 나가면 그 번뇌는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돈은 순서대로 들어와서 아무 사고도 안 치고 갈 수 있는 돈이 진짜 좋은 돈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 공부를 통해서 책도 읽고 드림앤머니 같은 거를 제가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언제든지 포기하지 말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 거예요. 그 시작은 나는 왜 30대인데 못했지, 나는 왜 40대 초반에 못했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람이 다 뒤늦게 터지는 사람 많아요. 요번에 다음 주에 와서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될 그 일본 할머니가 계십니다. 아시죠? 이런 구글에서 뭐 이렇게 페이스북 상 받고 하신 분 계시잖아요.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하셔갖고 일본 할머니. 그분 할머니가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 지금? 82세. 그분은 정말 뒤늦게 컴퓨터 프로그램, 컴퓨터 그냥 윈도우 서치하는 걸 배운 게 아니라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했다니까요. 정말 늦은 나이가 없고 그 사람은 배우고 있는 한은 내가 원하는 일을 다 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그 일본 할머니가 대단하더라고. 외국에서도 막 인터뷰 많이 하시고, 근데 특별히 김미경 TV에만 오셔서 인터뷰를 하겠다고 그래서 그 일본 할머니인데 이제 만나기로 했어요. 그런 진짜 멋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또 우리 그 연세대학교 그 김영숙 교수님은 얘기를 하셨잖아요. 100세시죠. 진짜 무섭게 살아요. 우리가 무섭게. 그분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100세를 살고 보니, 100년을 살고 보니라는 그 에세이를 보면은 가장 좋았던 때가 언제냐 그랬더니 65세에서 80세. 그런 얘기 하셨어요. 내가 만약 65세에 너무 늦었다. 이제 다 이루었다. 너무 늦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다 왔다는 착각을 일으키는 나이는요. 55세부터 어떤 여자는 다 왔다고 착각해요. 100년까지 살아야 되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만약에 그 나이에 65세 때 너무 늦었다고 생각해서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 100세인 이 나이에 그 나이를 돌아보면서 얼마나 후회를 했을까. 그 좋은 때를 왜 그냥 보냈을까. 근데 가끔 강의 보면은요, 45살짜리 여자가 자기 늦었대. 환장하겠는 거 아니에요? 어? 드림앤머니는 다양한 유형의 다양한 나이대에 자기 꿈을 성실하게 시작하는 사람들을 소개해드려서 자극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내가 자극받을 수 있는 곳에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무자극 상태에서 20년, 30년 흘러가요. 아무 자극도 없이 살 수 있어요, 진짜. 일부러 피해 다니면서도 살 수 있고 자극 없이. 그런데 이제 이 김미경 캠퍼스에 들어왔다는 건 내가 자극받을 각오를 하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있지. 당연히.
여러분 그 얼마 전에 아니다. 어제 제가 그 테드에서 들은 강의인데 너무 재밌었어요. 미국의 그 정신 그 신경 쪽 이제 이게 심리학 하시는 분이 여자분이 강의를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스트레스가 암을 유발시킨다 그러잖아요. 스트레스가 모든 병의 원인이다. 그 왜 병원 가면 자꾸 스트레스 받지 말고 쉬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엄청난 걸 발견을 한 거예요. 뭘 발견했냐면 스트레스를 만약에 사람들이 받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이 되냐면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장이 막 뛰죠. 그럼 내가 오늘 여러분한테 막 이상한 거 문제 같은 거 내고 막 1등, 2등, 3등 막 이러면 막 가슴이 뛰고 눈이 막 제가 나보다 잘했어 막 이러고 막 뛰잖아요. 이게 뭐냐면 심장에 무리를 주는 게 아니라 심장에 펌핑을 가하면서 뭐냐면 도전에 준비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스트레스는 우리가 무엇인가 도전을 할 때 그걸 준비하게 우리 몸 상태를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스트레스 때문에 죽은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스트레스는 몸에 해롭다고 믿은 사람만 스트레스로 죽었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 스트레스는 내가 스트레스가 아무것도 없다면 아무것도 성장하지 않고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근데 내 이 스트레스가 왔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도전이건 해낼 수 있는 몸 상태가 된 거라고 내 몸에 대한 해석을 다시 하는 한 스트레스 때문에 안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기운도 무엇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즐겨야 된다고요. 사실 내가 명언인데 할까 말까 하다가 해야 돼, 해야 돼. 어제 영어를 했어요. 또 그저께 했구나. 그저께 하고 영어에 대해서 왜 이런 거 있잖아요. I couldn't have had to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그걸 했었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어렵죠, 가정법. 정말 100번을 외워도 입으로는 안 나온다. 문제로 풀려면 풀어. 토익 문제로 풀어도 풀고 토픽으로 풀 수 있어. 근데 그걸 말로 하려면 진짜 어려워요. 진짜 왜 would have, could have 뭐 정말 어렵거든요. 갖고 이제 막 외웠어. 열나 외우고 내가 영어 선생님 만나면 반드시 이 말을 한 번은 써먹을 거야. 안 돼도 그 상황을 만들어서라도 내가 한다. 그러고 나서 막 이렇게 외우고 갔다. 어떻게 했을까요? 잘못 말했지 당연히. 이상하게 뭐 하나 빠져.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나 돌아오면서 막 집에 와서 해보니까 너무 잘 돼. 다음날 또 만났어요, 선생님을. 다음날은 되더라고요. 여러분, 영어는 언제 느는지 아세요? 크게 실패하고 돌아오는 길에 늘어요. 오지게 실패하고 돌아오는 길에 후회하면서 늘어요. 그게 뭐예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을까요? 그러니까 적당한 스트레스가 우리를 끊임없이 성장시키고 있다라는 뜻이니까 중요한 건 스트레스를 받으시되 중요한 건 또 뭐예요? 나다움으로 용감하게 아닌 건 아니라고 쳐낼 것. 난 하나만 할 거야. 하나만 해요. 두 개 할 거야. 두 개만 해요. 이게 나다운 속도 조절이 중요한 거지. 여러분은 대기만 성향이에요? 아니면은 그렇구나. 혹시 못 읽은 책은 내가 읽으면 너무 속상할까 봐 날 피해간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석할 것. 그러니까 나는 그 나를 위한 해석을 할 줄 아는 게 엄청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자기를 잘 속도대로 지켜나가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드림앤머니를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북드라마 하고 그리고 인간관계가 있잖아요. 인간관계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인간관계는 절대로 입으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안 해보면 연애를 무슨 책으로 해요. 그죠? 그래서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실전을 통해서 배우는 수밖에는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에 대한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사람한테 배울 게 있다고 믿으세요? 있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은 악해요? 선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나를 참 많이 봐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 바쁜 거 알고 내가 카톡 좀 씹고 대답 안 해도 3일쯤 있다가 해도 바빴나 보다 그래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냐면 하루만 늦게 대답해도 뭐 심사가 꼬여갖고는 뭐 아무리 바빠도 그럴 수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비난하려고 나한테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섭섭하려고 작정하고 보낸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그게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어떤 마음의 넓이에 따라서 그 관계에서 이렇게 섞이면 그게 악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카톡을 나한테 안 보냈으면 아무 문제 없잖아. 괜히 보내고 섭섭해했고 나는 어머 이까짓 걸 갖고 이렇게 섭섭해하고 그러면 어쩌자는 거야 싶고, 그러니까 이게 안 꼬였으면 좋았는데 꼬이면서 이게 나빠지는 관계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악도 없고 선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최선을 다해야 돼. 최선을 다했는데도 도전이 안 되는 건 어떻게 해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laughs> 그럼 불행을 떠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세요? 그냥 걸어가면 돼요. 앞으로 걸어가면은 불행이 나한테 멀어지죠. 근데 어떤 사람은 왜 앞으로 걸어가기 싫어서 불행 옆에 이렇게 코 박고 앉아있잖아. 어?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무엇인가 몰입해 있으면은요, 많은 불행이 없어지는 거 아세요? 왜냐? 우리가 그 불행을 두고 떠나가거든요. 이렇게 신경 안 쓰고 내 걸 위해서 떠나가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는 사실은 이렇게 부딪히면서 얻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꼭 한 가지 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한테 배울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것이 나쁜 것이건 좋은 것이건 아무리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상처가 온다 할지라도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사람과 함께 뭉치고 배우고 하는 것을 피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과 함께 연결되고 모이다 보면 그 중에 10개 나빠도 하나는 되게 좋은 게 오고, 근데 그 하나 좋은 게 뭐예요? 인간관계가 아니면 만나지 못했을 것들인 거죠.
책에서는 죽어도 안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도 해보면은 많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많은 것들이 나쁜 것도 있어요. 사실은 안 만났어야 좋은 관계도 있고 얽히는 바람에 골치 아픈 것도 있고 그냥 괜찮을 뻔했는데 괜히 나한테 가까이 와서 내가 별 이렇게 행동을 안 하는 바람에 혼자 다치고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럼 나는 괜히 미안하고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저를 참 잘 몰라서 지금 말씀드리면 제가 그렇게 사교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무대에서 되게 사교적인 사람이고요. 친구 만나서 5시간 수다 떨고 이런 게 무지 힘든 사람이에요. 잘 안 돼요. 애써야 모임에 나가는 사람이라고요. 여러분이랑 똑같아요. 나 무지 애쓰고 나가는 거지 그냥 막 야 어디 모임 가자 어디 모임 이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참 웃기게도 가기 싫은데 막 억지로 질질 끌고 가보면 그렇게 배울 게 있다. 아, 사람한테 배울 게 따로 있는데 내가 왜 그렇게 귀찮고 외면했을까. 그리고 성장이 나는 중간중간 많은 분들에게 그 마치 잠룡처럼 결과로 나타나셨으면 참 좋겠어요. 이 공부로 인해서 무엇인가 새로운 사업도 시작하시고 아니면은 뭐 새롭게 인생을 도전하는데도 한번 해보시고 어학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 외국 나가 사는 것도 되게 괜찮아요. 많은 도전도 하시고 우리가 100살을 살기 때문에 3단계로 나눠 살아도 돼요. 한 60까지는 여기 살고 한 10년은 저기 가서 살고 이래도 되고 정말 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 가지의 것들 중에서 너무 습관적으로 살고 아니면은 우리 막 너무 묶여서 살고 막 이러지 마시고 새롭게 창조하시면서 그러니까 한 번뿐인 인생을 내가 어떻게 나를 성장시키면서 살 것이냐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같이 성장하고 이럴 수 있는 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김미경TV 또 사랑해 주시고 믿고 김미경 캠퍼스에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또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고 여러분은 여러분. 근데 원래 공부는 다 각자 하는 거 알죠? 네. 그럼요. 그러니까 각자 이걸 통해서 무엇인가 실마리가 돼서 인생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행운이 됐으면, 우리 모임이 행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고마워요 오늘. 감사합니다.